뜨거운 감자입니다.
조명이 환히 비추고 내가 노래를 부르면 다들 반해.
너는 별을 보자고. 아, 뜨거운 감자.
갑니다. 엔플라잉의 뜨거운 감자. 다 같이 엔플라잉은 뜨거운 감자. 감자 연구소는 뜨거운 인기. 으쌰.
아, 오케이, 오케이.
네, 형.
Oh yeah.
너 다시 태어나면 뭐가 되고 싶냐?
지금 하는 거야?
감자요. 감자?
이 노래가
이걸 알아.
아니야, 춤춰야 돼, 춤. 아니, 진짜 봐봐, 춤추잖아.
약간 블락비 스타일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허리랑 너무 비슷한데?
조명이 환히 비추고 내가 부르면 다들 반해.
노래 너무 좋은데?
나는 뜨거운 감자야, 유명한 남자야. 내 이름을 불러줘. 쉽게 식지 않을 거야.
근데 많이 들어본 것 같아. 너무 좋은데? 되게?
노래 좋아.
쉽게 식지 않을 거야. 여기저기 이쁜 여자 모두 hello.
노래 좋아.
좋다.
눈 깜빡하면 마치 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맘을 사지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잘 들리는데? 자, 적어주세요. 자, 선빈 씨 집중력 좋습니다. 선빈 집중력 좋아. 자, 태호도 지금 많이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들렸는데.
들리긴 잘 들리는데.
네, 많이 들렸어요.
들렸는데 너무 빠르다. 오케이.
한 번밖에, 한 줄밖에 못 들었어.
양보 양보 포기 포기.
나도 양보 양보.
양보 양보.
자, 문세윤 씨 너무 고개를 숙이지 말아요. 왜냐면 땜빵처럼 보인다고 하거든요.
누가?
예, 예.
아, 이게?
예, 그렇게 하면.
저렇게 큰 게 어딨어, 나.
자, 오케이, 말 건 김에 저부터 하겠습니다.
자, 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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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훈 갑니다. 자, 오픈.
너무 빨라가지고 들렸는데 미안합니다. 깜빡 안에 마치 미소 한 번에.
아, 미소 한 번에 답을 못 들었구나.
영원한 가져갔고 미소 한 번에 마음을 얻지라고 듣긴 했었는데.
마음을 얻지.
영원한 있어.
미소 한 번으로 마음을 샀지. 요게 하나 있었어.
마음을 샀지.
마음을 샀지.
마음을 샀지가 있어.
Let's go.
뭐뭐뭐 카레. 미소 한 번에 마음을 사지.
카레.
오.
카레는 갑자기.
카레 있지 않았어?
눈 깜빡하면 마치 눈 깜빡하면 마치 미소 한 번에 맘을 사지.
자, 여기 깜빡하는 미소 한 번에 마음을 사고 뜨거운 열기.
오. 나래. 오픈.
영원한 장벽. 아니 뭐 이 영원한 있어. 영원한 장벽 그다음에 뜨거운 열기.
뜨거운 열기까지.
깜빡하지 마치 미소 한 번에 뜨거운 열기.
뜨거운 열기는 있구나.
뜨거운 열기 자, 피오 갑니다.
뜨거운 열기.
피오 오픈.
앞에 이거 못 들었어요? 귀여운?
귀여운?
너무 귀여운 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마음을 사지 뜨거운 열기.
골고루 들었다, 골고루 들었다.
나는 귀여운을 들었는데?
한해 귀여운 있었어요? 있어요?
아, 귀여운은 없고 저 안 들은 거 하나 있긴 해요.
자, 보여주세요.
바보같이.
저도 깜빡하는 바보같이 뭐 뜨거운 쉴 틈이 없어.
안 들은 거 뭡니까? 아.
쉴 틈이 없으면 뜨거운 열기. 뭐 이런 게 있었어요.
한해 많이 들었습니다.
눈 깜빡하면 마치 바보같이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이제 우리 주인공들 오픈합니다. 선빈 준비됐죠?
네.
아, 선빈.
뭐 많이 쏟네.
아니 잘해 역시 역시 잘해.
아이,
아, 참. 죄송합니다.
선빈 오픈.
아유, <laughs> 많이 들은 건 아닌데.
있어 다 있어.
좋은을 들었고 깜빡, 바보같이, 미소 한 방에로 들었어요.
미소 한 방에. 아, 미소 한 방.
네, 그리고 요거까지 쓰면서 다른 걸 놓쳤다가 시끔이라고.
시끔.
가끔씩.
그러니까 뭐 가끔씩 뭐 아무튼 이렇게 들렸거든요.
그래.
확실히.
일단.
되게 근데 깜빡은 무조건 있었어요.
깜빡은 무조건 깜빡은.
오케이. 이제 태오 갑니다. 태오. 첫 받스.
첫 받스.
아, 인생 첫 받스.
기대된다.
만약에 첫 받스가 형편없으면 이거 즐거운 추억 못 남겨요.
아, 형편없어요. 이게 너무 좋아.
자, 질추를 남길 수 있을지.
직접적으로 들어가자고.
오픈!
오케이, directly.
아, 그래도 그릇 명필이야.
아, 저는 나름 이렇게 전략을 좀 짰습니다. 저는 한 문장을 확실하게 할 때마다 빡 하자라고 생각했어요.
잘했네, 잘했네.
아, 저거는 아마 한 100%.
그래요?
이건 100%래.
100% 100%. 그리고 나래 씨 이거 테이블이 똑바로 돼 있나 좀 보죠. 기울어진 거 아니에요? 글씨가 너무 이렇게 대각선으로 돼 있어서.
아, 지금 마음이 이제 기울어져가지고.
아, 그래요?
예.
야.
일자로 쓰겠습니다.
재미난 분이시네. 예. 자, 이제 정답에 가까운 한 분.
재미난
영광의 주인공 원샷을 공개합니다. 자, 정답을 가장 많이 맞춘 분 누굽니까? 자, 누구예요? 원샷 주인공?
오! 웬일이야, 나 몰랐어.
한해입니다. 감자, 감자, 감자 연구소. 감자 연구소.
감사합니다.
자, 토요일, 일요일 드라마 감자 연구소. 감자 표정 조금만 부탁드려도 돼요? 감자 표정.
감자 표정이요?
예, 예. 하나, 둘, 셋.
감자?
와, 똑같아.
돼지 감자, 돼지 감자, 돼지 감자 같아, 돼지 감자.
감자라니.
돼지 감자. 감자 중에서도 제일 맛있는 게 돼지 감자야.
돼지 감자 저 좋아합니다.
돼지 감자.
자, 기본 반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수 보여주세요. 자, 몇 글자? 30글자에 딱 깔끔하게.
많지 않아.
자, 곡정보 들어갈 거예요. 곡정보. 뜨거운 감자는 선빈과 태호의 인생을 설명한 곡입니다.
앞에 가사 보니까 뭐 얼굴이 명함이다.
어허.
이런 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뭔가 스타들의 삶, 뭐 잘생기고 멋쟁이들의 그런 인싸들의 삶 이런 거 아닐까?
이게 뜨거운 감자가 좀 핫 이슈라는 뜻이 또 있으니까.
자, 앞부분 가사입니다.
아마
영어 없습니다. 숫자 없어요. 한해 받스를 오픈해드립니다. 한해 오픈!
미소 한 번에 맞나 보다.
깜빡하고 그러네. 한 번에네.
제가 맞췄어요.
네.
여기에 들은 거 추가할 거 뭐 있어요?
미소 한 번에 마음을
마음을 샀지.
뭐 마음을 샀지 뭐 그게 있지. 마음을로 하면은 글자 수가 안 맞더라고. 마음을로 해야지.
그러니까 마음을 사진 것 같아.
응, 마음을 사지.
나를 보는 관객들이 내 미소 한 번에 나는 그 사람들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니까.
마음을 사지.
아, 마음을 사지.
근데 뜨거운 연기 열기 아니었어?
열기인 것 같아. 요거는 내가 잘못 들은 것 같아.
자, 수정할 부분들은 여러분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내가 볼 때는 지금 비교적 그래도 난이도가 좀 높지 않은 편이니까.
다들
이선빈의 골드찬?
이선빈의 골드찬.
아, 오늘 이선빈의 골드찬 갑니까?
아주 적절한 것 같아요.
이선빈의 골드찬! 꼴등 누굽니까? 꼴등 얼굴 보여주세요.
이거 다 잘 썼는데.
많이 적었어요, 다들. 어?
오, 다행이다.
야.
아, 그러면 이거 볼 것도 없어.
멋진 두 남자와 개성 강한 넉살의.
그거 퀴즈 같아요. 다음 중 싸운 사람을 찾으세요.
이 중에 범인은 누굴까요?
자, 이렇게 되면 저희 룰이 있죠. 놀토 법칙에 따라서 태오 씨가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게스트 우선권.
아, 원래 이렇게 끼는 거야?
원래 혼자 듣긴 해야 되는데. 아니 그래도 뭐. 그래.
자, 우리 태오 씨.
아, 진짜 미쳤나 봐.
태오 씨.
아, 잘 안 들려요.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뭐라도 뽑아내야 됩니다.
네, 제가 네.
태호가 원래 잘
네, 많이 뽑겠습니다.
자, 태오.
네.
으짜.
고개 들어.
눈 깜빡하면 마치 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맘을 사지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자, 여기까지입니다. 적어주세요. 먼저 태호에게 먼저 발언권을 드립니다.
제가 그 세 번째 줄을 그 10글자잖아요.
네. 네네.
10글자를 제가 찾아냈어요.
뭡니까?
이게 한 개가 더 추가가 됐어요. 확실한 건 또. 그리고 여기서 추가된 게 쉴 틈 없이는 뜨거운 열기.
자,
쉴 틈 없이는.
아니 그러면 쉴 틈 없이 늘 뜨거운 열기겠죠. 만약에 저렇게 들으셨으면.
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늘이면
약간 이런 느낌. 쉴 틈 없이 늘. 쉴 틈 없이 늘 뜨거운 열기.
방금 그거 같은데? 방금 그거 같은데.
느리면 뒷가사가 너무 잘 맞아요. I can't stop it.
그러니까.
아, 쉴 틈 없이 늘 뜨거운 열기.
이게 말이 맞지 그러면.
근데 깜빡하고 앞에 아니 요원
그러니까.
못 들었어요?
영원히. 앞에 영원히가 있었어.
저 앞에는 그냥 추임새 하신 거 아니에요?
어떡해요?
그러니까 예, 약간 예, 약간 이게 안 들렸는데? 예.
가사에 가사.
아, 가사요?
네.
한국말이 안 들렸는데?
아, 영원히 있었어.
그 영원이야 요원 뭐 맞아 뭐
아니 근데 나 진짜 저 깜빡하고가 아니라 마치라고 들었는데.
마치.
영혼을 깜빡 마치 광복같이 난 이렇게 들었는데.
아, 영혼을
영원인가 보다.
영혼을 깜빡 마치 광복같이 이렇게 이런 다르겠지만 그런 비슷한 단어로 들었단 말이에요.
영혼이.
영혼을 갖다 바친 이런 거 아니야? 뭐 영혼을 갖다 바친.
선빈과 태호의 인생을 설명한
영혼을 갖다 바친 뭐뭐 같이.
그래. 그러니까 영혼을 갖다 바친.
그러니까 내 미소 한 번에 나는 저 사람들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거야 그냥.
갖다 바친.
갖다 바친 바보같이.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무섭지 않냐 가사가 이거? 영혼을 갖다 바쳤다고?
아니 뭐 예를 들면 만들어 보자는 거지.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요.
영혼을 갖다 바치면.
아니 가사 좀 무섭다.
영혼을 갖다 바친.
뭐뭐 같이 그렇게 한번 도전을
자, 도전 갑니다. 도전 갑니다. 태오 씨.
발음은 진짜 이건데.
태오 씨 정답존으로 가시죠.
진짜 이 발음인데.
아, 저요?
네. 저희가 알려드릴 겁니다.
아, 일단 전체적으로 일단 기울어져 있네.
야, 이렇게 가운데다가 써주세요.
아니, 저거
못 써 이제 더 이상
아니.
써주세요.
지우고 밑에서부터 다시 시작해. 왜냐면 그렇게 올라가면 조명이 다요.
그럼 맞아.
저 위에 조명이 다. 자, 천천히 적어요. 어디까지 올라갈 거예요?
아니 일단은 사선을 유지하는 게.
저 태오 씨는 제가 알기로는 대본 볼 때도 약간 이렇게 보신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렇죠? 약간 각도 꺾어서.
아, 죄송해요. 이게 습관돼서.
이게
태오 씨가 한번 적어주시죠.
아, 적어야 됩니다. 가사 한번.
저기.
뭐야 왔어?
왔다.
왔어? 왔다. 저 요거 한번.
용진.
뭔데?
나 이거 약간 좀, 오, 이거 소름 갑자기 돋았는데?
아, 좋아.
감자잖아, 감자. 그러니까 감자니까.
아, 좋아.
감자잖아, 감자. 영혼을 갈아 바친 감자같이.
소름 돋을 정도는 근데 저도 방금 그 생각했어요.
그래요?
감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감자면은 갈아가지고.
근데 저 근데 질타 받을까 봐 가만히 있었거든요.
전이 되는 거야?
감자전이에요, 감자전?
감자전?
감자전.
영혼을 갈아 바치잖아. 갈아서 감자 갈아.
태오.
영혼 갈아 바친 감자같이.
태오 씨가 원하는 대로 적으면 됩니다.
틀리면 어떻게 죄송해요.
아니.
너가 저 아니야.
자, 불러 주세요.
영혼을 갖다 바친 감자같이 미소 한 번에 마음을 사지 맨 쉴 틈 없이 늘 뜨거운 맨 쉴 틈 없이 늘 뜨거운 열기
살 넣지 말고, 살 넣지 말고. 맨도 넣어요.
마음을 사지 맨.
살 넣으면 안 돼요.
느낌은 살려야
자, 결과 봅니다. 1차 도전 성공일지 실패일지. 결과 보여 주세요. 어? 느낌 와요? 정답.
뭐야?
이걸 몰랐네 진짜네.
아예 몰랐어요?
아니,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그것 때문에 긴장했어요.
야. 저기 죄송한데 자리로 돌아가 주실 수 있나요?
저기가 편한가 봐. 저기가 편한가 봐요.
김치, 묵은지 감자탕은 햇님 양이 먹습니다. 절반 먹습니다. 먹방 로그인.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진짜 감자탕 진짜 좋아.
야, 그냥 부러져. 오우, 야야야.
아, 그 다사리에 어머 어머 어머.
오, 그게 한 번에 넣으면 뜨거운 열기.
근데 굉장히 잘 발라지네요.
아, 그래요?
묵은지를 먹어야 돼, 묵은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감싸주세요, 감싸주세요.
한파의 추위에 묵은지로 감싸줘.
아.
묵은지 초밥 느낌 나네.
진짜 너무 맛있게 드신다.
아, 침 나와.
감자탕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감자탕과 좀 다릅니까?
감자탕이 원래도 조금 구수한데 근데 묵은지가 들어가니까 약간 감자탕의 풍미를 최대한 높이 올려주는 느낌.
예. 어허.
세윤이 형 좋아.
미치겠다. 아, 문세윤 벌써 미칩니다. 한 냄비 다 드셔주시고요.
벌써 미칩니다.
6개 힌트를 제공합니다. 보여주세요.
어우, 저거. 어우, 징그러.
아, 이건 조금
볼드모트 아니야? 볼드모트. 좀 그렇다.
이거는 비오다.
이건 약간 형이다, 형. 형이야, 약간.
이건 욕 많이 올라온다, 이거.
자, 저와 상의 없이 이렇게
소름 돋아, 약간.
뜨거 붐 감자.
아, 진짜 웃기다.
첫 방송하는 여러분 감자 연구소를 위해 준비한 뜨거붐 감자.
감자.
뜨거붐 감자. 회오리 감자를 준비했습니다.
뭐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저도 놀랐어요.
아, 저 돌 이렇게.
모형이.
모형이구나, 모형.
특수 제작을 했습니다. 폴리에스테르로 특수 제작을 했습니다.
폴리에스텔로.
폴리에스텔로 그걸로.
진짜 딱딱해요.
플라스틱이겠지, 플라스틱.
자, 여러분 앞에서 두 글자를 쓰고 회오리 퍼포먼스를 보여줄 겁니다. 이 힌트를 보여줄 때 흘러나오는 음악은 한해 세윤의 가르쳐줘입니다. 가르쳐줘에 맞춰서 볼륨 크게 틀 거예요.
가르쳐줘. 와우.
여러분 앞에서 뮤직비디오처럼.
근데 이거 쓸 때가 지금 뜨거 부분
아닌 것 같은데.
전띠.
전띠? 먹으려면 전띠가 맞는데.
전띠요? 아니 그래도 우리 게스트 의견 들어야죠.
아, 그러니까 힌트에 대해서는 저희는 이제 언급을 안 하는 게.
아, 야, 오해 나오니까 이제 언급 안 하고 신동엽 씨 의견에 따라가는 게.
따라가는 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신동엽 씨.
전띠!
오케이. 자, 전띠 갑니다. 전띠. 전띠. 자, 전체 띄어쓰기 갑니다. 30글자 갈라쇼. 먼저 글자 수 보여주세요. 자, 이제 갈라집니다. 갈라쇼. 전띠 이렇게 갈라집니다.
그러니까.
야, 영혼은 아예 아니야.
다르잖아.
그러네.
그러니까 영혼을이 아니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줄은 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두 번째.
밑에 다 맞는 거잖아요. 쉴 틈 없이 늘도 아니네?
늘 아니다.
쉴 틈이 없이 아니야?
쉴 틈이 없이.
쉴 틈이 없이.
근데 그거는 태오 씨가 처음으로 여러분께 의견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없이 늘은 확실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뭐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아니야, 그럼 저 띄어쓰기가 잘못된 거야. 태호가 100%라고 했단
그러니까 100%라고 하셨잖아요.
아니, 띄어쓰기는 잘못 안 됐어요, 띄어쓰기.
아니, 근데 태오 씨 얘기해봐요, 예.
21번이랑 22번이 띄어져 있는 거예요?
저 21번이랑 22번이 띄어져 있는 거예요?
띄어져 있어요.
네, 보시다시피요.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이거 정확한 겁니다.
붙어 있는 거 같은데?
붙어 있는 것 같다고 자꾸 얘기하시는.
21이랑 22랑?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야, 근데 지금 첫 번째가 자, 들을 수 있어요.
그 처음에 들었을 때 깜빡 깜빡하지 마치 깜빡하지 마치
네.
근데 깜빡이 깜빡이 너무 확실했어 사실.
깜빡하지 마치
깜빡.
저도 깜빡 엄청 들어.
깜빡 있었어요.
깜빡.
깜빡 있었어요. 깜빡 있고.
깜빡은 눈이잖아. 눈밖에 없는데?
그리고 두 글자 마치.
눈 깜빡하면.
뭐? 눈 깜빡. 뭐? 눈 깜빡.
눈 깜빡하면 마치 땡땡같이.
네.
어, 맞잖아 그러면.
눈 깜빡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눈 깜빡하면.
눈 깜빡하면 마치 빡빡.
들으면 됩니다.
깜빡은 눈밖에 없잖아.
자, 들을 수 있습니다.
깜빡.
어? 땡같이. 눈 깜빡하면.
자, 2차 시도 갑니다.
마치 땡땡같이.
2차 시도.
이제 들리겠다.
아, 알겠다.
아,
알겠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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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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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오!
들어가세요.
수저 놔요.
자, 아직 안 해요. 아니. 나 2차 듣지도 않았어. 노래
뼈통 주세요. 예.
뭡니까?
이거밖에 없어. 진짜 이거 저 한번 띄워주세요. 진짜 이거 저 한번 띄워주세요.
신기해.
자, 키에바스.
깜빡하면?
왜냐면 깜빡하면 진짜 많이 들었잖아요, 사실.
네.
근데 제가 말이 안 되는데 제가 분명 광복같이도 들었고 마치도 분명 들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사실 선민 씨랑 태호 씨 인생을 비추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눈을 깜빡하면 광복이잖아.
눈 깜빡하면 광복같이. 화보같이. 화보같이.
화보같이?
화보같이.
화보같이?
화보같이. 한번 해볼래, 동생?
그걸 바보로도 잘못 들었나 보다.
그랬나 보다.
눈 깜빡하면 마치 눈 깜빡하면 마치 눈 깜빡하면 마치 화보같이. 그러니까 바보같이로 들은 거야. 그러니까 바보같이로 들은 거야.
눈을 깜빡하는데 왜 화보 같아요?
내가 눈만 깜빡해도 화보 같은 거야. 아까 내가 오프닝 때 그렇게 앉아서, 아까 내가 오프닝 때 그렇게 앉아서 이렇게 쳐다보면 그렇게 되는 것처럼.
안 받아준다. 아무도 안 받아줘. 아, 이건 안 받아준다 우리도.
그래?
그래도 맞는 것 같아. 그래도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맞는 것 같아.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이걸로 들어봐요.
합리적으로 봤을 땐 제가 봤을 때 이거밖에 없어요.
오케이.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잡아냅시다. 2차 시도, 2차 시도. 듣자, 쓰자, 먹자, 으짜.
조명이 환히 비추고 내가 노래를 부르면 다들 반해. 나는 뜨거운 감자야, 유명한 남자야. 내 이름을 불러줘. 쉽게 식지 않을 거야. 나는 뜨거운 감자니까.
쉽지 않을 거야. 여기저기 이쁜 여자 모두 hello.
지금이요.
눈 깜빡하면 마치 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맘을 사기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눈 깜빡하면 마치 화보같이 이거네.
눈인데 눈.
똑같아?
똑같이.
눈이 맞는데 진짜로.
눈을 눈을 니은 이렇게.
눈이 맞는데 진짜로.
맞아.
두 글자처럼.
화보같이.
아니 이제 가사가 들린다.
그치 들리지?
왜 이래?
어? 태호야. 태호야 어때?
아, 이제 가사가 들려요. 아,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지?
네.
요대로 가요.
이대로 가요.
요대로 가요. 선빈 정답존으로 갑니다. 자, 요대로 적어냅니다.
네.
불러 주세요.
니은 깜빡하면 마치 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마음을 사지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정답이다, 정답.
난 잘한다.
잘해.
오.
선배님 잘해.
결과 공개합니다. 결과 보여 주세요.
정답.
정답이다.
자, 파란색 글씨가 뜨면 정답입니다. 자, 결과.
감자탕 불 켜야지 뭐.
2만 프로다 2만 프로 진짜 이거.
무조건이다 이건 무조건. 정답. 정답.
샀지인가?
아 이거 안 나와.
샀지인가?
뭐 왜?
사지 아니야? 사지 맞아?
갓지랑 샀지 이렇게 라인.
아니.
오픈!
사지야 사지.
오픈!
맘 사지.
오픈!
아유 아유.
맞겠지.
어, 내가 더 떨리네.
제발 제발.
사진가 봐. 사진가 봐.
실패.
누가 사지라고 했어?
이렇게 셌어요?
누구야 이거 책임져를 해야지 이게.
저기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우리 좀 다운됐어.
아니 나 사지였는데 완전.
조금 달달한 거 먹어.
화보 같이인가?
화보 같이?
화보 같이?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햇님 양이 와 계속 듣고 있었어. 막 아이스크림 먹듯이. 자, 핀발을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사지라고?
뜨거움, 뜨거운가요? 뜨거움.
오답수 가야지 뭐 이제.
오답수.
근데 이거 같이 아니면 사지 여기 말고는 틀릴 데 없지 않아요 사실.
맞아요.
그러니까 볼까 그냥?
아, 난 근데 난 처음에 사실 듣기로는 발음이 아예 사지로 들어서 사지로 안 들려.
아니면 그냥 사 한 글자만 볼까?
저는 그것도 오랜만에.
시원하게
한 글자 볼게요.
한 글자요.
예.
삿고 삿, 삿, 19.
삿 나오면 진짜 다행이다. 차라리 삿 나오면.
19번 오픈.
복잡해지지.
한 글자 19번 오픈.
이게 차라리 맞아야 돼.
삿.
받침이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
받침 없으면 난리 난다 이제.
없어.
오빠.
들어봅니다.
아, 망했다 이거.
쉴 틈이 없어? 쉴 틈이 없어?
아니, 이거는 들어서 안 되는 건데.
자, 들어봅니다.
아니, 한번 보자. 진짜 진짜 잡자.
갑니다. 3차에 3차. 그쵸? 자, 3차. 3차. 으쌰.
눈 깜빡하면 마치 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맘을 사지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이야 이.
뒤에 그 하나가
이 같은데? 이 같은데?
이야 이.
같이.
네?
같이야 이. 같이.
같이라 그랬어요. 이.
바보같이. 바보같이. 치로 들어.
바보 같지.
자, 또 들은 분 없어요?
이로 가면은 이제 발음은 치가 되는 거지, 치.
아, 그래. 맞아. 시 맞아. 같이야.
치. 자, 이대로 가요.
이거밖에 없어.
좀 화가 많이 나 있네. 자, 탱고 정답존으로 갑니다.
저요?
네. 자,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대로 가요.
맞아야 돼. 제발.
자, 3차입니다. 마지막 3차. 자, 민들레 영토 불러주세요.
민토, 민토.
자, 민들레 영토. 자, 누가 봐도 우리 대학로의 민들레 영토 알바. 자, 우리 알바생 민들레 영토 불러주세요.
깜빡하면 마치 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마음을 사지.
박수랑 지금 안 맞는 것 같은데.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오케이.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
마지막은 화면으로 만나기. 마지막까지 왔어요.
이 문제로?
자, 과연.
근데 틀린 부분이 없어.
맞은.
자, 첫 줄에 끝나. 첫 줄에 끝나.
눈 깜빡하면 마치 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맘을 사지 마치 바보같이 미소 한 번에 맘을 사지 쉴 틈이 없이 뜨거운 열기.